할렐루야. 축복의 방언기도 올립니다. 내 노이신디 에레나이신디 킬로나이신디 네콜로나이신디 니놀라이신디 키미시 살라이신디 니콜라 산달라 아플로소소 니노이신디 키칼라 에몰로스 니나나이신디 키칼라 몰로소소 니나이시티키 에블라스스 키칼라 니얼라스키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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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나이신디 키칼라 네콜로 알라이신디 키칼라 올로스키 니칼비신디 미스 에몰로스키 미신디 넬라이신디 엘라이신디 코리나이신디 이플로 테나이신디 키칼라 네올로스키 나이샨달라 민말라이도 미스키 나이신디 나이신디 미 올라이스키 나이샨달라 니올라이스키디 니올라이스키디 데칼라 아시나이션돌로 키칼라 니클라라신디 키칼라 민말라이도 미신디 니나이신디리키 미스 니나이신디리키리 미스 니나이신디 에시나이시티 에올라이스스 니콜로순디 미말라 에헐라이스키 나이신디 밀라이도 노콜라이신디 키칼라 노리나이신디 에이물로 니올라이스키 나이신디 키칼라 민말라 올라이리신디 니클라이리신디 에몰라슨드 키노신디 에플라스 키노나이스스 니올라스스 데클라이스스 니노션돌로 오알라스키 니노콜로슨디리 키카라마이 이몰로신도로 오알라이스키 민말라이도 미스 니나이 산달라 니나이 산달라 니나이 산달라 니나이 산달라 아리나이 산달라 니콜로 이너이신디 니칼라 아플로 사르나이신디 미스 네칼로스 네칼로스 니나이신디 네칼라신디 에시나이솔로 오알라스스 키리나신디 올로스스 키클로 니칼라 물루스 니루나이신디 민말라 산달라 키칼라이도미 에나이신디 키칼라스 니콜로 오알라 테칼라 아시나이산달라스키 노골라스키 네골라스키 에클러스 니클 에몰로스키 미신디 디스 올라신디 미 코리나신디 키칼라 에모나이신디 키칼라 노콜라라 미시 키칼라 아이나이션돌로 키칼라 이나이신디 키칼라 민말라 올라이스키시 쇼쇼쇼쇼 이나이신디 니살라스키 톨로 오알라이슨디 키칼라이슨더키 오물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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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칼라 아시나 샨달라 오알라 신디 네노 이신디기미 네노 이신디기미 니나신디 아시나 샤탈라 이노순디 킬라스 티칼라 이물라스 미스 이노신디 올라 티클라신디 키칼라 에모나신디 로스 톨루나 샨달라 아글라스키 테클라스키 올라스키 토콜라스키 에나신디 키칼라 올라스 피리나신디 오아이신디 키칼라 도리나신디 코 이무노션돌로 에블루스스 키칼라 테클로 에리나 샤탈라 키칼라도 미스. 거룩하시고 거룩하신 여호와 하나님 창조 아버지께 거룩하시고 거룩하신 예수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의 방언기도 올려싸옵나이다. 아멘.